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소령으로 진급을 하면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복무기간이 늘어나서 군인들의 직업성이 보장됐다고 합니다. 대단히 반가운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내면에 들어가 보면 그렇게 반갑지 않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즉 뭐냐 하면 소령의 그 근속기간을 늘려놓으면 소령 숫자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늘려놓으니까 새로운 소령이 진급하기가 여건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위에서 소령으로 진급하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소령이 되면은 연금 해당 때까지 근무를 할 수가 있는데 소령 되기가 전에보다 더 힘든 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초급 간부, 대위들만 더 힘든 그러한 복무 여건이 됐다고 결론이 나는 겁니다. 야, 이거는 직업성이 보장이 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소령 정원 자체를 늘리고 소령들로 하여금 중대장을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바꿔야지, 그렇지 않고 현재 있는 소령의 정원을 가지고 복무기간을 늘려주면 소령 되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면 대위들, 중위들 이게 전부 밑에 층이 더 어렵게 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어느 부대에 가보면 중대장 대위는 있는데 소대장 중위들이 없다는 거예요. 소위 중위들이. 그리고 마찬가지 대대에 가보면 대위들이 이제 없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laughs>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소령 근속기간만 늘려놓고 소령 정원을 늘리지 않는 방안은 이거는 복지를 제로섬 게임으로 만드는 것이다. 소령이 되면은 좋지만 소령 되기가 어려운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놨다. 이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대위가 해야 될 일을 이제 소령이 하면서 해야 되고, 또 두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한 사람이 하는 그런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한 사람이 하는 것이죠. 저는 다소 엉뚱하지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한 사람이 한다 그러면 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이니까 이미 봉급 예산은 책정이 돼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 두 사람, 없는 두 사람 봉급을 국가에 반납하지 말고 그 한 사람한테 두 사람 몫까지 다 해서 세 사람 몫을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남는 봉급이 있다면 그거 반납하지 말고 남아있는 사람들한테 나눠줍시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남아있어서 1인이 2역, 3역을 하는데 그럴 바에는 다른 사람들 봉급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